남의 기자회견에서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셔야 될 거 아닙니까, 지용길 목사님. 질문의 뜻도 모르십니까? 마시, 비판하시고 싶으면 그 방식에 매너를 갖추십시오.
납득하기 어려운 불법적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산주의를 극복하면서 자유 대한민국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놔두지 않더라고요.
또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좋은 신문 어, 그리고 지용길 목사입니다.
아, 네, 말씀하세요.
예, 날카로운 질문도 가능하고 또 저기 고소하겠다고 <laughs> 하셔서 조심스럽습니다.
아, 뭐든지 다 주세요. 네.
강현재 변호사님도 계시고 그런데 저 원래 전광훈 목사님을 반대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오늘 이제 말씀 들으면서 공감되는 부분이 있네요.
아이고, 감사하네. 네. 네.
정말 선교사님들이 정말 옥스포드, 하버드 이렇게 나와서
네. 네. 네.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정말 어둠의 땅, 이 대한민국 조선에 와서 희생하고 학교와 병원과 또 이 나라 인들이 복을 받고 삼대 영적인 구원의 복음을.
들어서 이렇게 했는데, 예, 알겠습니다.
줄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줄여주시면. 네.
근데 에, 전광훈 목사님이 사고를 너무 많이 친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이 나라 아, 복음의 문을 가로막고 많은 세상의 사람들이 복음의 진리에서 등을 돌리고, 그래서 전광훈 중도에 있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전광훈 하면은 치를 떨거든요.
네. 아, 저, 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아니, 아니, 구체적으로 말하라고요.
예, 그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에, 정치적으로만이 아니라 또 어, 진리적인 측면에서도 정말 이단, 이단성 발언을 하고 하나님 모욕하고 어, 그런 것들이 에, 이 세상 또 대한민국 또 한국 교회를 너무나 이렇게 짓밟아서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인 어, 한국 교회가 이 세상에서 소금의
뭔 사고를 쳤는지. 아니, 가면서, 가면서, 나도, 나도. 아니, 아니, 가면서, 가면서. 아니, 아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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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말씀하세요, 빨리. 아니, 나도요. <laughs> 네. 자, 줄여주세요, 줄여주세요. 줄여줘, 줄여줘. <laughs> 네, 네, 네. 줄여, 대답하겠습니다. 예. 내가 지금 사고 쳤다 그러는데, 사고 아까 하나님을 모욕했다 그러는데, 그것은 제가 유튜브나 한기총 총회에서 수도 없이 제가 해명을 했고, 사람들이 성경에 대해서 듣는 수준이 다 달라요. 예수님 시대 때 보세요. 허다한 무리가 있고, 오백의 형제가 있고, 백이십 문도가 있고, 열두 제자 있는 것처럼, 제가 하나님 나한테 깔면 죽어, 여기에 대해서 수도 없이 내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시 내가 설명할 필요는 없고, 그래도 지금 목사님은 모르는 것 같아서 이런 질문을 하니까, 목사님이 이런 질문하는 것도 나는 내가 해명한 걸 안 봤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보고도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질문을 통하여 나를 범죄인으로 만들려고 시도하기 때문에 내가 나쁜 놈이라 하는 겁니다. 예? 그럼 보시, 보십시오. 조용, 아니 조용해요. 이 단 마찬가지 이 단 보십시오. 자, 아니 아니야. 제가 설명할게요. 아니 조용해, 조용해. 아까 조용해, 조용해. 오늘 무기한 내가 조용.
아, 조용해요, 조용해요. 무기한 내가 설명할 테니까. 제가 감옥에 있는 동안에 언론들이 선동하여, 아니 놔둬요, 장로님 놔두라니까 왜 그래. 뭐든지 오늘처럼 이렇게 설명을 하시라고요 하시는데, 내가 감옥에서 간 동안에 언론이 선동하고 특별히 나를 고발한 그 김용미가 선동해서 각 교단의 나를 가을 총회에서 이단 규명을 하기로 했지만 통합을 비롯한 합동을 비롯한 고신을 비롯한 나를 이단으로 규명을 했습니까? 못했죠. 왜 못했냐? 그분들이 하시는 모든 말씀이, 모든 교단이 하는 말이, 전광훈 목사가 발언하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은 교리적 발언이 아니라 정치적 발언이기 때문에 그것을 교리적으로 이단으로 할 수 없다. 이것이 모든 교단들의 해석입니다. 특별히 고신 같은 데 마찬가지로. 그리고 저는 부흥회 삼십오 년 하면서 한국의 모든 도시에 대표되는 교회 목사님들이 저하고 전부 다 형제입니다. 형제. 제가 부흥회를 사십오 년 했습니다. 사십오 년 부흥회하기 때문에 내가 아 하면 이게 뭔 뜻인지, 어 하면 뭔 뜻인지 다 알아요. 목사님들이 다. 그 해석을 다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만 보니까 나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해서 모르는 것 같은데 이따가 그 문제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이따 오십시오. 아, 아 개인적으로 오시라고. 아, 얼마, 아, 했잖아요. 벌써 오시고. 자, 다음 질문. 그러면 아까 여기 저 강렬하게 질문하신 그 목사님에 대해서 이따 개인적으로 반드시 오십시오. 이따가 당연히 따라오시고, 그리고 아니, 아니, 저, 저요, 저 변호사 줘요, 변호사 줘요. 그래 오시고, 이렇게 기자님들이 최소한의 정성도 없이 질문을 통하여 나를 범죄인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시도는 일반 언론들도 많이 했죠. 예를 들면 내가 종로경찰서 조사받고 나오는데 바로 그 케이비에스입니까 엠비씨입니까? 기자가 딱 대면서 목사님 신학교 성적을 어떻게 조작했나요? 자, 질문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질문을. 근데 대답하기를 그랬습니다. 성적을 내가 신학교 다닐 때 조작했으면 지금 조작된 성적이 일 등으로 돼 있어야지. 지금도 꼴등이에요. 지금도. 아니 누가 꼴등으로 자기 걸 조작하겠습니까? 그런데 기자들이 질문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전 국민들이 들을 때 전광훈 목사를 타격하려고 저 사람 신학교 다닐 때 성적을 조작했구나, 이 말을 퍼뜨리려고 질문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런 범죄적 질문은 없으시기를 바라고, 또 뭐 여기 우리 알박이 한다 그런 말도 다 마찬가지고, 아까 목사님 뭐 굉장한 내가 무슨 사고를 많이 쳤다고 이렇게 포괄적으로 말하셨는데 저는 사고 친 거 한 건도 없습니다. 한 건도. 가져와 보세요. 제가 아,
시간, 시간 장소 정해서 저한테 연락 주세요.
아니 지금 오시라고요. 지금 바로 오시라고 당회장실로.
지금 지금 별 의미
아니 왜 꿀려요? 왜 꿀려? 오시라니까. 오서 오시라고.
안 꿀림 안 꿀림 여기서
아이 잔소리하지 마. 잔소리하지 마라.
내가 목사님 한 사람에게만 대답한 것이 아니라 신학자들 앞에도 다 나는 대답했고, 한국의 각 교단의 기라성 같은 신학자들이 전부 저를 인정할 뿐 아니라 합동 측에 지금 정성구 박사님 우리가 하는 지금 청교도 신학원에서 지금 여기서 강의하고 계시잖아요. 어? 내 친구 손원배 목사 웨스트민스터 칼빈에서 어? 학위를 한 목사님이 지금 내 옆에서 하잖아요. 뭔 놈의 교리적으로 어디를 함부로 떠들어요, 떠들기는. 그럼 뒤에 계신 또 어르신들은 여기 만만합니까? 아니, 길자연 어르신 만만합니까? 칼빈 신학교에 총장 더하기 이사장 더하기 일생을 살았습니다. 학문적으로 도사입니다, 도사. 저런 분들이 내가 만약에 신학적으로 이상한 말을 하면요, 나는 사형당해요, 사형. 그러나 안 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의 신학자들, 그 다음 여기 있는 대표적인 언론사, 여기 목사님들도 목사님같이 이런 질문 안 해요. 왜? 아니까. 내가 신학에 대해서 얼마나 밝은지를 안단 말이에요. 여기 동료 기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문은 개인적으로 해주시면 더 좋고, 자, 다른 질문 또 있으시면 하시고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용해요. 목사님 조용해요. 조용하시고 또 예. 예. 자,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감사를 드리고 지금 오라고 하시죠.
자, 좀 조용히 좀 해주시고요. 남의 기자회견에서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셔야 될 거 아닙니까, 지용길 목사님. 아니, 목사님답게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사랑제일교회 이전 관련 기자회견이라고 나간 것 같은데요. 아니, 잠시만요. 네, 사랑제일교회 이전과 관련된 부분은 본 교회를 반대하는 일부 어, 조합 측이나 사람들이 이 사랑제일교회가 정상적으로 재개발에 따라 새로 지어지는 것이 아니라 마치 교회가 완전히 이 빠져나가는, 철거되는 그런 그와 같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서 오늘 아까 보신 것처럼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의 증경회장단들이 오늘 특별히 아주 어, 이동이 불편하신데도 오늘 특별히 각 교단에서 다 나오셔서 사랑제일교회 이전과 관련돼서 함부로 본 교회가 철거되고 쫓겨나는 그와 같은 근거 없는 소문을 내거나 시도를 해서는 안 된다는 취지에서 오늘 아주 어렵게 총 정말 기라성 같은 기독교 어, 원로들께서 나오셔서 이 교회의 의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린 자리였습니다. 아, 그리고 예, 지금 예수소망교회 지용길 목사님 질문의 뜻도 모르십니까? 마시, 비판하시고 싶으면 그 방식에 매너를 갖추십시오.